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전국교회는지금, 저는 박세현입니다. 네, 코로나십구로 예배 형식이 바뀌면서 신앙생활이 느슨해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네, 내가 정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지 또 정말 예배를 사모하고 있는지 이럴 때일수록 한번 점검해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희 생방송 전국교회는지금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또 신앙의 회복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생방송 전국교회는지금 오늘도 CTS 권역별 지역본부와 함께합니다. 함께할 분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호남본부와 영남 이 본부, 수도권 본부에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생방송 전국교회는지금 오늘 또 어떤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을지 본격적으로 전국 현장으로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소식은 다양한 사역으로 복음의 통로가 되고 있는 교회들을 소개하는 순서입니다. 다시 뛰는 우리 교회 시간인데요. CTS 호남본부가 전주에서 준비했습니다. 호남본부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호남본부 신미정입니다. 저는 지금 전북 전주시 완산구에 위치한 남노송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지역 어르신들을 섬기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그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전주시 기독교연합회 산하기관인 예손 사랑나눔입니다. 지금까지 무료급식을 통해서 지역 어르신들을 비롯해 지역 내 어려운 이웃들을 품어왔는데요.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대부분의 대외적 활동이 멈춘 상태에서 무료급식 역시 이 사역을 멈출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에도 힘쓰며 나눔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계시다고 해서 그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전북 전주시 완산구 남노송동. 이곳에는 따뜻한 섬김으로 하나님 사랑을 전하는 예손 사랑 나눔이 있습니다. 오래된 동네를 오랜 세월 지키고 계신 지역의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무료급식을 베풀고 있는데, 코로나십구의 확산 방지를 위해 그간 섬기던 무료급식이 중단된 상황. 안에서는 코로나십구의 감염을 막기 위해 최소 인원만 동원된 손길들이 분주합니다.
혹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김치 담으려고 부추 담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드리려고요. 부추 담, 부추 담고 있어요.
다듬고
이게 지금 매주 그러면 매주 수요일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수요일하고 금요일하고 두 번 해요.
아, 두 번이요?
아니, 매일 했어요. 매일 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월요일 날하고 수, 수요일 날하고 두 번 대접하고 있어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부터 한 끼 해결이 힘든 지역의 소외계층들을 위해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서도 일주일에 두어 번으로 축소해 섬김을 이어가는 예손 사랑 나눔. 이 한 끼가 절박한 이들이 일찍부터 문 밖에서 기다립니다.
예, 지금 저 예손사랑 나눔은 전주 시내 그 지금 독거노인들이 한, 한 오륙백 명 되는데 우리 집에서는 지금 우리는 하루에 한 백사십에서 백오십 명 아니 무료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말미암아서 지금 월 이, 어, 월요일 날하고 금요일 날하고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지금 가래떡하고 또 빵, 도시락 여러 가지 저 대체 음식으로 지금 그 안에 아까도 보셨지만은 안에서 이렇게 앉고 바깥에서 이렇게 좀 나눠주고 있습니다.
끝없이 긴 줄로 이어진 이 영혼들에게 이 한 끼의 도시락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전해지길 먼저 기도로 축복합니다.
아멘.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 축소된 섬김이지만 단순히 육신의 허기를 채우는 한 끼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길 소망하며 준비한 손길. 그러하기에 어르신들은 더더욱 그 고마움과 감사를 느끼고 있습니다.
힘들지.
아이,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타러 오잖아요, 우리 여기.
밥 안 준 게.
날마다 점심 때 먹으러 오는데 타러 오니까 똑같이.
고마워. 고마워. 그냥 여기서 밥 준 게 이렇게 고마울 수가 없어.
그래요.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좀 저기면서 욕봐야 욕 본다고 내가 이제 얘기도 해주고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 사람들 먹는 사람들은 자기 욕심만 채우려고 하는 동호 그게 좀 저기 했더라고요. 그게 참 이렇게 와서 저기 해줘서 고맙고. <laughs>
어려운 이웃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지속적으로 주기 위한 목적으로 설립된 전주시 기독교연합회 산하기관 예손사랑나눔. 지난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사일 설립 예배를 시작으로 지역의 육십오 세 이상 기초수급자는 물론 혼자 사는 어르신들과 장애인 등을 매일같이 무료급식으로 섬겨왔습니다. 지역교회와 기독교 단체, 개인 등의 후원으로 재정을 충당하면서 하루 평균 백오십에서 이백여 명을 무료급식으로 섬겨온 예손 사랑 나눔은 이천이십 년에는 하루에 삼백 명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기 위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이게 우리 전주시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교회에서, 어? 교회에서 하는 일 가운데는 처음 있는 일인데, 아무래도 이런 일을 통해서 어, 교회의 어떤 새로운 모습을 어, 여기 오셔서 이렇게 식사 대접을 받는 분들이 어, 좀 남다른 생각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죠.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고.
연합과 사랑, 전주시에만 밥을 굶는 어르신이 팔백 명에서 구백 명인 상황 속에 지역교회와 기독단체가 연합해 어려운 이들을 품고 무료급식으로 섬기는 예손 사랑 나눔의 섬김 사역은 단순히 어려운 이웃의 한 끼 해결이 아닌 한국교회와 성도가 회복해야 할 사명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소멸되는 그날, 다시금 예손 사랑 나눔의 무료급식 사역이 재개됨은 물론 연합해 섬기는 이 아름다운 모습이 전국 방방곡곡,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찢기고 상처 입은 세상 가장 낮은 곳곳으로 전파되고 온 교회와 성도가 하나 돼 섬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그날을 함께 소망해 봅니다.
네, 저는 지금 귀한 섬김을 이어가고 계신 예손 사랑 나눔의 이사장 송병희 장로님과 부이사장 김남기 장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장로님, 예손 사랑 나눔 사역이 다른 사역도 아닌 급식 나눔 사역이시잖아요. 그 급식 나눔 사역을 시작하시게 된 배경이 궁금합니다.
예, 전주, 전주시 기독교연합회에서 이렇게 우리 장로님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곳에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이 남노송동 지역은 전주에서 가장 어려운 분들이 많이 사시고 어르신들이 많이 계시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그들을 섬기게 됐고 이들에게 밥을 한 끼 주는 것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시간을 갖고자 이렇게 사 년 동안 계속 섬겨왔습니다.
네, 그 사 년 동안 귀한 사역을 펼쳐오시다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 무료 급식 사역을 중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맞이하셨을 때 어떠셨는지 그때 상황이 궁금합니다.
아, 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렇게 섬기던 것이 관에서 또 주위에서 이 어르신들에게 혹시라도 감염이 될까 하고 이것을 중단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빵, 처음에는 도시락 이런 걸 이렇게 섬기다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예, 그것보다는 좀 가래떡이 좋겠다 하는 여론이 있어서 그걸 이렇게 섬기게 됐습니다.
네, 송 장로님, 그 예손 사랑 나눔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 그 무료 급식을 중단했지만 좀 전에 김남기 장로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대로 대체 음식으로 그 사역을 시작하셨다고 들었는데 그때 또 그런 아이디어들 또 지혜들이 모아지기까지 그 과정들은 어땠나요, 장로님?
어, 아까 우리 김남기 장로님께서 말씀드렸지만은 제일 처음에는 여러 가지 뭘로까 하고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랬지만은 몸둘 수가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제 도시락과 또한 김밥, 또 그 라면, 또 빵 여러 가지 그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딴 것은 일회용이기 때문에 그 하루 정도 버티기가 힘들 것 같아서 이제 가래떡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가래떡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도시락 그 하나에 한 열 개 정도 들어갑니다. 그 열 개 정도 들어가 가지고 이제 그 안에서 우리가 식당 안에서 할 수는 없어 가지고 지금 거리에 문 앞에서 쭉 서라고 했습니다. 그 한 이 미터 정도 서면은 그 거리가 솔직히 길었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이제 제일 처음에 이제 하나씩 가래떡을 나눠주는데 이제 지나가다가도 딴 사람들이 이렇게 같이 또, 아, 이거 뭔 떡이냐고 합니다. 또 이렇게 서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제일 처음에는 한 가마니 정도 해가지고 또 모자라더라고요. 참 여러 그 전에 왔을 적에는 식당 안에 왔을 적에는 먹는 사람도 참 이렇게 구분이 됐는데 길거리에서 이렇게 나눠주니까 참 통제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은 가래떡으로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 노인 어른들이 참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이천십칠 년부터 이렇게 시작된 예손 나, 사랑 나눔의 귀한 섬김들이 또 믿지 않는 분들을 복음 안에서 품어오신 사역이시잖아요. 그동안 정말 가슴 뭉클한 귀한 열매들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아, 제일 처음에는 그 진짜로 그 세상말 오합지졸이더라고요. 그 믿는 사람도 있고 또 와중에 안 믿는 사람이 더 많더라고요. 안 믿는데 이제 우리가 식사할 적에는 꼭 식사 기도를 꼭 했습니다. 그 목사님들이 이제 오셔가지고 한 이제 이렇게 목사님들이 기도하고 또 장로님들이 오셔가지고 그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제일 처음에는 기도도 잘 안 듣더라고요. 그러더니 한 달, 두 달, 세 달 자꾸 가니까 그 믿는 사람들이 또한 주일날도 교회에 이렇게 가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꾸 그 얘기를 우리는 계속 심었습니다. 참 여러분들, 자, 나도 바쁜 사람이고 여기 봉사하는 사람들 다 바쁜 사람이 와중인데 여러분들을 이렇게 섬기기 위해서 또한 그 교회 또 한 사람이라도 참 인도하기 위해서 그런 소리를 누차했더니 나중에는 그 교회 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많고 그 기도 시간에는 꼭 그 아멘이 진짜로 큰 소리로 우렁차게 들리는 분들 봤을 때 그 참 한 영혼이라도 참 이렇게 주님 앞으로 인도하게 되는구나 가슴도 뿌듯했습니다.
장로님 말씀 들으니까 이 사역이 얼마나 귀한지 또 저 다시 깨닫게 되는데요. 지금 한국교회 성도들이 코로나십구 소멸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계신데 이 바이러스로 인한 상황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예손 사랑 나눔에서 그동안 축소했던 사역도 다시 시작하시게 될 텐데 앞으로의 계획과 또 소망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 지난번에 우리가 연초에 올해는 더 좀 봉사 좀 해야겠다는 그런 그 이사님들도 당연히 전부 그 마음이 모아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 한번 한 우리가 삼백 명은 안 돼도 참 우리가 최대한, 최대한 가슴으로 그들을 섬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의 힘으로는 또 할 수 없더라고요. 그 교인들이 또한 성도님들이 기도와 그 물질로 이렇게 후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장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움 속에서 진심을 담은 섬김은 더욱 빛이 납니다. 예손 사랑 나눔이 펼쳐갈 아름다운 섬김들 앞으로도 잘 이어가길 기대해보면서 지금까지 호남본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네, 삶이 어려운 전주 지역 어르신들을 위해 코로나십구의 위협 속에서도 사역을 이어나가고 있는 전주시 기독교연합회의 예손 사랑 나눔, 그 따뜻한 나눔이 계속해서 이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